지금 나주엔 견훤왕이 침공하여 포위하고 무력 시위를 하고 있다 하오이다.
세 번째 판 굉장히 쉬워요.
지금 즉시 응원군을 보내야 할 것 같소이다. 폐하께서도 이미 재가를 내리셨소이다.
큰일이옵니다. 간신히 점령한 곳인데 지금 다시 빼앗긴다면 지금까지의 희생이 물거품이 되며 다음 작전에도 차질이 생기게 되옵니다.
맞는 말이요. 태평군사, 뭔가 좋은 방법이 없겠소?
지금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일은 어떻게 하면 나주에 빨리 도착하는가 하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김원, 종회 두 장군이 얼마나 버틸 수 있는가 하는 것이며, 마지막으로 나주 어디로 들어가야 하느냐는 것이옵니다.
그야 그렇소만.
이미 두 번째 문제는 김원 장군께 연락을 취해 방어 전략을 일러두었으며, 첫 번째 방법은 당연히 해상을 이용해야 빨리 갈 것이옵니다. 문제는 세 번째인데
어느 곳이 좋겠사옵니까?
그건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백제에는 최승우라는 군사가 있다 들었사옵니다. 따라서 적의 진영과 배치에 따라 우리 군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최승우, 이 시대 최고의 석학으로 불리우는 삼최 중에 한 명 말인가?
그렇사옵니다.
3최야, 3최?
그럼 더더욱 큰일이요. 나머지 사안은 가면서 대책을 세우기로 하고 일단 출발하도록 하십시다. 시간이 없소. 이복의 등잔이 채비를 서두르게나.
예, 주군.
예, 주군. 자, 김원이랑 종회가 사망하면 안 되네요. 와, 여기 방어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 판 좀 빡세겠는데요, 보니까. 또 여기 다 있다는 거 아니야. 저장해주고요. 시작하면은 바로.
왜 나만 갖고 그래?
<coughs> 왜 나만 갖고 그래?
생기 좀 갈아야지. 왜 나만 갖고 그래? 왜 나만 갖고 그래?
훈령을 받들어
자, 종회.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무적 철기며
왜 들어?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명령을 내리소서.
임원, 너도 이쪽으로
잘 조심해라.
와라. 괜히 들어갔다가 죽지 말고.
그렇게 앞죠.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무기 좀 갈아야지. 무기 좀 갈아야지. 똑슬겠다.
15분 동안만 방어하면 되는 거야?
군령을 받들어! 무기 좀 갈아야지. 군령을 받들어! 똑슬겠다.
에휴,
받들어! 청!
받들어! 총!
에휴, 에휴. 쟁기 좀 갈아야지.
타워로 도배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요.
그렇게 압죠.
일단은 하나만 더 뽑고 공수연
쟁기 좀 갈아야지. 그렇게 압죠.
타워로.
쟁기 좀 갈아야지.
적들이 안 오는데?
에휴,
제조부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건축을 완료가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목재 마검사 호녀 기마병은
쟁기 좀 갈아야지.
제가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예, 어르신. 왜 나만 갖고 그래?
자, 목재가 좀 부족하다고 하니까 목재 빨리 좀 캐주고요.
쟁기 좀 갈아야지. 왜 나만 갖고 그래? 쟁기 좀 갈아야지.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그렇게 압죠.
제가 완료했습니다.
예, 어르신. 그렇게 압죠.
여기다가도 지어주고. 마검 별거 없고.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냥 부서지네?
무기 좀 갈아야지. 군령을 받들어! 군령을 받들어! 무기 좀 갈아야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왜 나만 갖고 그래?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자, 자가 수리가 없어서 수리를 직접 해줘야 돼요.
예, 어르신. 왜 나만 갖고 그래? 예, 어르신. 예, 어르신.
수리해주고.
쟁기 좀 갈아야지. 쟁기 좀 갈아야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왜 나만 갖고 그래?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무기 좀 갈아야지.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1200 올라가고 세워주고요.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왜 나만 갖고 그래?
아, 안녕하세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받들어 총이 왜 있냐고요? 그것이 대한민국이니까요. 대한민국 원래 이렇단 말입니다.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어르신.
대한민국의 품격.
예, 어르신.
받들어 총 있어야죠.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자, 훈련장. 아니, 뭐야, 이거 뭐 더 지을 수 있는 게 없네.
그렇게 합죠.
그냥 호수나 오지게 지어야겠네요. 보니까.
쟁기 좀 갈아야지.
어떻게든 방어만 하면 되잖아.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방어만 하면 되니까 열심히 지어주도록 합시다.
쟁기 좀 갈아야지. 그렇게 합죠.
여기도 다 지어주고. 쌩까고 들어오는 애들 방어해주게 이렇게 지어줄게요. 상점들 들어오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축을
업그레이드 바로 해주고요.
에 누구 없느냐?
쟁기 좀 갈아야지. 왜 나만 갖고 그래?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쟁기 좀 갈아야지. 예, 어르신. 그렇게 압죠. 왜 나만 갖고 그래? 예, 어르신.
이렇게
쟁기 좀 갈아야지.
에 누구 없느냐?
자, 여기도 막아줘요. 여기도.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에 누구 없느냐?
용병들도 좀 뽑아주세요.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예, 어르신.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 누구 없느냐?
왜 나만 갖고 그래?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그렇게 압죠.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그렇게 압죠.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왜 나만 갖고 그래?
연구가 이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에 누구 없느냐?
자, 여기서 여기까지.
에 누구 없느냐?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이런 좀 뽑아주고요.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에 누구 없느냐?
녹슬겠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진군 나팔을 불어라! 진군 나팔을 불어라!
녹슬겠다. 무기 좀 갈아야지.
자, 이제 내려가서 다시 석차 조심하고.
받들어 참.
받들어 총!
녹슬겠다.
충분히 맞고도 남겠네요. 이 정도면은 뭐 적들이 얼마나 더 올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 맞고도 남을 듯 합니다. 기마병들 가서 뽑아주고. 얘네들은 궁수, 그러니까 원거리 조합보다는 그냥 근거리 조합으로 빠르게 그냥 기병으로 갖다 저 패는 게
연구가
드디어 내 차례.
좋을 것 같네요. 왕건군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 누구 없느냐?
여전히 기병 쓸만한 것 같네요. 보니까 그런 쪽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에 누구 없느냐?
예, 어르신. 예, 어르신. 왜 나만 갖고 그래? 예, 어르신.
진군 나팔을 불어라! 진군 나팔을 불어라!
예, 어르신.
에 누구 없느냐?
쟁기 좀 갈아야지.
와, 수비 속도 개빠르네.
예, 어르신.
예, 어르신. 왜 나만 그래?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압죠.
왜 누구 없느냐?
예, 어르신. 예, 어르신.
그러니까 방어전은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훈령을 받들어?
이게 근데 지원군 오고 나서 적들을 다 박살내야 되는 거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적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지금 보면.
왜 누구 없느냐?
방어전만 하고 끝나게 기도해야 돼요. 만약에 방어전 이후에도 적들을 다 죽여야 된다? 진짜 개빡셀 것 같아요. 애초에 자원 자체가 많지 않아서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왜 누구 없느냐?
녹슬겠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진군 나팔을 불어라!
뽑을 수 있는 유닛의 수도 지금 굉장히 제한되어 있고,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예, 어르신.
더 이상 방어에다가 투자를 하는 건 너무 바보자라 생각이 들고요. 건축자 하나 더 만들어, 훈련장 하나 더 만들어 줍시다.
받들어 참! 드디어 내 차례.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진군 나팔을 불어라.
쟁기 좀 갈아야지. 그렇게 압죠.
받들어 참!
쟁기 좀 갈아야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받들어 참!
받들어! 총! 아니 이거 건물 지으라고 보내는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드디어 내 차례. 받들어 참!
건물 지으라고 보냈던 애 어디 갔어요? 이 새끼 어디서 뺑기 치고 있네?
예, 어르신.
어디 갔니? 지으라고.
받들어 참! 이랬다 저랬다 하는군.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 자, 2분만 더 버티면 돼요.
진군 나팔을 불어라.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심심한데 제가 한번 쳐들어가 볼까요?
드디어 내 차례.
자, 2분 남았으니까 일단 저장하고
진군 나팔을 불어라.
쳐들어가 볼까?
드디어 내 차례.
저쪽으로 먼저 가서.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녹슬겠다.
생각보다 기병 좋은데요? 방어가 낮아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어르신. 무기 좀 갈아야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뭐 공중병력이 오는 것도 아니고 얘네들도 다 여기로 보내줄게요.
겁먹지 마라. 신경 써라.
애 누구 없느냐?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제일 지금 위험한 게 생각이만 안
왜 나만
아군이
당하면 돼
갖고 그래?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보여가지고 타워 쌩까고 쓱 들어와가지고
드디어 내 차례. 이랬다 저랬다 하는.
기병 진짜 좋다. 기병이 개사기네.
애 누구 없느냐? 내 차례. 이랬다 저랬다 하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네, 기병이 진짜 좋아요. 왕건편은 굉장히 스무스하게 진행이 되네요. 전원이랑 전원은 필요 없었는데 왕건편은 아직까지 스무스하게 진행이 되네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설마 이거 다 부셔야 돼? <laughs> 잠깐, 저들을 구해야 된다고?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군의 사기가 10 올랐습니다. 사기 시스템도 있나 보네. 생각 안 다투는데요?
애 누구 없느냐?
자, 승리 조건이 변경됐대요. 왕건이 왕궁에 도착하기만 하면 돼? 오케이.
애 누구 없느냐?
길 뚫어줍시다 어떻게든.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아따 씨. 기다려봐, 내가 뚫어줄게.
에 누구 없느냐? 이랬다 저랬다 하는군. 이랬다 저랬다 하는군.
이랬다 저랬다.
에 누구 없느냐? 이랬다 저랬다 하는군.
옥슬겠다.
오, 잠깐만.
이랬다 저랬다 하는군.
받들어 참.
진군 나팔을 드디어 내 차례. 진군 나팔을 불어라. 진군 나팔을 불어라.
받들어 참.
에 누구 없느냐?
그렇죠.
무기 좀 갈아야지.
겁먹지 마라. 진격하라. 받들어 참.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없느냐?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진군 나팔을 불어라. 드디어 내 차례. 에 누구 없느냐? 진군 나팔을 불어라.
자, 모아가지고 한 방에 쳐들어갑시다잉.
받들어 참.
드디어 내 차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잘 막아주고 있고요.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왜 나만 갖고 그래?
받들어
그렇게 압죠. 예, 어르신.
아니, 여기로 가서 수리하라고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예, 어르신.
아니, 얘는
예, 어르신. 예, 어르신. 예, 어르신.
오늘 40 없습니다.
그렇게 압죠.
받들어 참.
뭐 하는 거야? 아니, 얘 뭐해? 아니, 좀 수리하라니까.
예, 어르신.
아니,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왜 나만 갖고 그래?
오케이. 자, 왜 나만 갖고 그러냐고?
왜 나만 갖고 그래?
받들어
그럴 수밖에 없지, 그렇지.
막지 마라. 누구 없느냐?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진군 나팔을 불어라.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진군 나팔을 불어라. 진군 나팔을 불어라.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 누구 없느냐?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진군 나팔을 불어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진군 나팔을 불어라.
받들어 총. 훈령을 받들어.
내 누구 없느냐?
받들어 총.
자, 여기까지 끌고 갑시다. 이제 얘네들의 힘이 필요할 것 같아.
받들어 총.
내 누구 없느냐?
자, 왕건 안 죽게 조심하면서 통과해야 될 것 같아요.
받들어 총. 훈령을 받들어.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겁먹지 마라. 받들어 총.
내 누구 없느냐?
녹슬겠다. 무기 좀 갈아야지. 겁먹지 마라.
내 누구 없느냐?
진격하라. 받들어 총.
여기까지 들어가고요.
무기 좀 갈아야지.
여기까지 어떻게든 들어가면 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받들어 총. 녹슬겠다.
뭐하니? 아니, 여기 묻힌 거야?
내 누구 없느냐?
무기 좀 갈아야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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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왜 나만 갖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받들어 총. 예, 어르신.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예, 어르신.
그렇게 압죠.
자, 일꾼들까지 전부 동원해.
그렇게 압죠. 총. 예, 어르신.
내 누구 없느냐?
예, 어르신.
왜 나만 갖고 그래?
일꾼까지 전부 동원하자. 자, 여기 저기 있죠?
받들어 녹슬겠다. 겁먹지 마라.
왕건 피가 지금 274밖에 안 남았어? 야, 이거 끌어들여야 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 누구 없느냐?
들어갔다가 끝날 것 같고요.
나하고 모내기 할 사람 없나?
뭐하니?
자, 이제 캘 게 없어요.
예, 어르신. 왜 나만 갖고 그래?
캘 게 없어.
예, 어르신.
훈령을 받들어. 없느냐?
겁먹지 마라.
아군이
진격하라.
예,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겁먹지 마라.
어르신.
무기 좀 갈아야지. 겁먹지 마라.
그렇게 합죠.
진격하라. 진격하라. 겁먹지 마라.
예, 어르신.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겁먹지 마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깼죠, 이거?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똑 쓸겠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무기 좀 갈아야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리 오너라. 힘을 따르라.
깼나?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무기 좀 갈아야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무기 좀 갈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자, 왕군 장군 왕건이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클리어.